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은 최고의 권력자이자 동시에 가장 외로운 사람이다. 국가를 대표하고 지휘하는 자리지만 그 끝은 유독 쓸쓸하고 비극적인 경우가 많다. 우리 헌정사 칠십삼 년 동안 열한 명의 전직 대통령 중 무려 아홉 명이 퇴임 후 불행한 결말을 맞았다. 확률로 따지면 팔십일 점 구 퍼센트, 직업으로 치면 극도로 위험한 자리다. 누군가는 국민에 의해 탄핵당했고 누군가는 법정에 섰으며 심지어는 극단적 선택으로 생을 마감하기도 했다. 현재도 두 명의 전직 대통령이 수감 중이다. 그나마 조용한 노후를 보낸 이는 김영삼과 김대중, 단 두 명뿐이다. 이쯤 되면 단순히 대통령 개인의 도덕성이나 실정의 문제가 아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정치 시스템 자체에 어떤 구조적 문제가 존재하는 것은 아닌지 되묻게 된다. 최고의 자리는 곧 가장 위험한 자리. 대통령제는 권력을 한 사람에게 집중시키는 체제다. 외교, 국방, 인사권, 예산 편성 등 막대한 권한이 한 손에 쥐어지는 만큼 책임도 전적으로 집중된다. 하지만 한국은 미국과 같은 견제와 균형의 정치 문화가 아직 정착되지 못했다. 여야는 협력보다 대립이 기본값이고 정권 교체는 정치 보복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 퇴임한 대통령은 자연스럽게 사법 리스크에 노출되고 희생양이 된다. 광장의 정치는 위대하지만 위험하다. 물론 많은 대통령들이 재임 중 부패나 불법을 저질렀고 그에 대한 단죄는 정당하다. 하지만 여기엔 감정적 여론의 압력이 강하게 작동한 것도 부정할 수 없다. 한국 사회에선 정치 위기가 닥칠 때마다 수십만 명이 광화문 광장에 모인다. 촛불은 위대한 민주주의의 상징이지만 동시에 광장 민주주의가 제도 정치 위에 군림하게 되는 순간 대통령직은 대중 정서의 희생물이 되기 쉽다. 지도자인가? 제물인가? 다른 선진국에서는 전직 대통령들이 명예롭게 강연을 다니고 책을 쓰며 사회적 조언자로 활동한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전직 대통령이 조용히 은퇴 후를 보낸다는 것 자체가 드문 일이다. 퇴임 후에도 존경받는 전직 대통령이 거의 없다는 사실은 단지 개인의 잘못 때문만이 아니다. 이는 국민 기대치와 정치 시스템, 그리고 승자독식의 구조가 만든 필연적 결과야. 우리는 대통령에게 국가를 구하라고 요구하지만 임기가 끝나면 그를 적폐로 몰아세운다. 이런 구조 속에서 어떤 대통령이든 무사히 퇴장하기란 매우 어렵다. 구조는 바뀌어야 한다. 이 비극적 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단순히 대통령의 자질만을 논할 것이 아니라 정치 시스템과 문화 전반에 대한 재설계가 필요하다.
대통령의 권한을 합리적으로 분산시킬 필요가 있다. 정권 교체 시 전임자에 대한 존중과 제도적 안전장치를 마련해야 한다. 무엇보다 국민 스스로도 한 사람에게 모든 것을 기대하고 모든 책임을 떠넘기는 구조에서 벗어나야 한다. 촛불과 태극기 사이에서 우리 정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촛불이든 태극기든 진보와 보수할 것 없이 수십만 명의 국민들이 거리로 나올 때 정치인들은 긴장할 수밖에 없다. 그것은 단순한 시위가 아니라 국가를 통째로 흔드는 거대한 파도이며 그 안에는 억눌린 분노와 기대, 그리고 절망이 함께 들끓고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렇게 시민의 이름으로 정치가 요동칠 때마다 정작 가장 큰 상처를 입는 것은 아이러니컬하게도 국민 스스로다. 한 명의 대통령이 탄핵되거나 감옥에 수감되거나 비극적 최후를 맞이할 때 어느 한쪽 진영은 정의가 실현됐다며 박수를 치고 다른 한쪽은 가슴에 한, 한을 안고 침묵한다. 열렬히 지지하고 기대하며 표를 던졌던 지도자가 단죄받을 때 지지자들 또한 마음속에 깊은 상처를 입는다. 정치란 결국 사람에 대한 심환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광장의 분노를 정치적 이득으로 계산하려는 세력들도 항상 존재한다. 민심의 격동을 기회로 보고 주판화를 챙기며 권력을 설계하는 이들은 결국 보복의 정치를 되풀이하게 만들 뿐이다. 선거는 축제가 아니라 전쟁이 된다. 정치 보복은 또 다른 보복을 낳는다. 그렇게 되면 대통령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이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의 전쟁터로 변질된다. 정치적 축제가 아니라 상대를 완전히 무너뜨리지 않으면 안 되는 생존 경쟁이 된다. 이천이십이 년 대선을 앞두고 홍준표 의원은 이런 말을 남겼다. 이번 대선은 두 사람 중 진 사람은 감옥에 가야 할 처절한 대선이다. 처음 들으면 다소 과장된 표현처럼 들릴지 모른다. 그러나 우리 정치의 현실을 돌아보면 이 말은 단순한 빈말로 흘려버릴 수 없는 불편한 진실일지도 모른다. 민심은 정치의 뿌리, 그러나 완충 정치는 어디에? 국민의 정치 참여는 민주주의의 자연분이다. 그만큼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은 정치인의 책무이자 의무다. 하지만 그 민심이 극단으로 치닫고 진영 논리가 폭주할 때 정치인은 그 사이에서 완충장치가 되어야 한다. 국민의 분노를 흡수하고 타협과 설득으로 국정을 안정시키는 것이 정치의 본질이다. 하지만 지금의 정치판은 오히려 그 분노를 이용해 진영을 결집시키고 상대를 악마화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왜 여전히 많은 이들이 대통령을 꿈꾸는가? 대통령은 통계적으로 매우 위험한 자리다. 당선된 날 단 하루는 영광스러울지 모르지만 이후 오 년은 고뇌와 과로, 비판과 싸움, 정치적 외로움의 연속이다. 퇴임 이후에도 평온한 삶을 기대하기 어렵고 경우에 따라선 감옥 혹은 더 비극적인 결말을 맞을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정치인들이 대통령을 꿈꾼다. 어떤 이는 대통령을 배출한 명단이라는 이유로 부모의 묘소를 이장하고 선거철이 되면 영웅 만들기에 나선다. 묘를 잘 써서 대통령이 되면 성공일까? 퇴임 후 감옥에 가는 대통령이라면 그 묘는 정말 명단일까? 반복되는 대통령 잔혹사, 이제는 끝내야 한다. 우리는 이제 이 한풀이 정치, 보복 정치, 별표 별표 지도자의 몰락을 전제로 한 시스템 별표 별표를 멈춰야 한다. 지도자는 국민의 선택을 통해 탄생해야 하지만 퇴임 이후에도 국민의 존중을 받는 정재가 되어야 한다. 그렇게 될 수 없다면 결국 이 나라는 또 다른 대통령을 만들고 또 다른 비극을 되풀이할 것이다. 이번 대선, 비로소 축제가 되어야 한다. 다가오는 선거는 단지 정권 교체의 도구가 아니라 대한민국 정치 문화가 한 단계 성숙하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 증오가 아닌 비전으로, 적개심이 아닌 희망으로 경쟁하는 선거. 누가 당선되더라도 국민의 박수를 받으며 시작하고 퇴임 후에는 존경을 받으며 은퇴할 수 있는 정치. 그런 선거가 되어야 한다. 대통령 잔혹사는 이제 끝나야 한다. 정치는 더 이상 누구의 인생을 불행으로 만들지 않는 방식으로 작동해야 한다.